주방 필수 아이템 삼 종 주방 작업을 쾌적하게 만들어줄 추천 아이템. 주방 정리의 끝판왕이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대용량 주방 조직 선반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효율적인 수납 공간. 슬라이딩 서랍형으로 설계되어 주방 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장점 이. 견고한 플라스틱 재질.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다. 장점 삼. 설치가 간편하다. 복잡한 조립 과정 없이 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시간 절약에 좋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공간 활용이 어려운 주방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다. 설치도 쉽고 내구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놓칠 수 없는 선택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주방의 혼란을 해결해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비트 계란 믹서 커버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범용 그릇, 호환성. 대부분의 믹싱 그릇에 맞아 다양한 요리에 사용 가능하다. 장점 이. 손쉬운 작동 및 안전성. 사용이 간단하고 튄 자국 없이 안전하게 믹싱할 수 있다. 장점 삼. 고품질 재사용 소재. 내구성이 뛰어나고 반복 사용에도 문제가 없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부엌에서의 스트레스를 대폭 줄여줄 필수 아이템이다. 깔끔한 주방을 원한다면 무조건 사야 된다. 요리의 신세계를 열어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쿠킨 인덕션 그린우드 프라이팬 냄비 세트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인덕션 호환성. 알루미늄 재질의 세라믹 코팅으로 인덕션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다. 장점 이. 구성품 오 종 세트. 다양한 크기와 용도의 팬과 냄비가 포함되어 있어 어떤 요리든 척척 해낼 수 있다. 장점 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화이트 계열의 색상으로 주방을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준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요리 초보는 물론 프로셰프에게도 딱 맞는 만능조리 도구 세트다. 무조건 사야 된다.